안녕하세요. 송대장티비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어, 진정한 카빙, 라이딩을 위한 일반적인 프리스타일에서 어, 전향각으로 전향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 전향각을 두고 진정한 카빙을 하고 싶은 전향각 입문자들을 위한 팁, 꿀팁에 대해서 어, 팀 엣지플러스 대장님이신 우리 이현영 라이더, 어, 플로우와 니데커 라이더 이현영 라이더가 어, 전향각 입문자를 위한 꿀팁에 대해서 어, 영상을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첫 번째는 전향각의 기본적인 자세, 뉴트럴 포지션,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카빙, 기초 basic carving, 그리고 어, 카빙을 강력한 카빙을 들어가게 하기 위한 다운, up down에 대해서, 그리고 어, J턴까지, 네, 확실한 어, 카빙을 위한 J턴까지 어, 전향각 입문자를 위한 멋진 어, 전향각 카빙 기초 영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전향각 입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발과 뒷발의 각도를 좀 고각 쪽으로 약간 올리시고 타시게 되는데, 어, 뉴트럴 포지션 같은 경우는 어, 라이딩 스타일마다 상당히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팀 엣지 스타일이기 때문에 거의 골반이 정면을 보게끔 해서 타요. 근데 이렇게 되면 뭐 솔직히 라이딩의 퍼포먼스는 있을지 몰라도 뭐 무리가 안 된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편하게 타시는 방법은 본인 바인딩 앞발 뒷발 기준으로 내 골반을 그 각도 그대로 편하게 앵글을 잡아주시고 어, 뉴트럴 포지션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틀거나 또는 너무 오픈하지 않게 그 상태 그대로 가볍게 눌러서 뉴트럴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가장 기초적인 베이직, 그러니까 뭐 비기너나 novice turn을 어느 정도 마치신 이후에 어, 전향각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데크의 중심을 잡는 가장 좋은 방법의 연습 방법이고요. 어, 베이직 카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운 프레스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몸의 기울기만 가지고 데크의 중심으로 엣지를 전환하는 연습 방법입니다. 네, 한번 보시죠. 가보겠습니다. 자, 앵글 잡으시고 힐사이드 시선 같이 진입해 주시고 엣지 체인지 시선 같이 바라봐 주시고 엣지 체인지 시선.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딩 스타일이 어, 팀 엣지 스타일이라고 해서 골반을 다 정면을 보게 해놔서 좀 상체를 많이 열고 타는 편인데, 이제 이 부분도 본인들이 타실 때 상체를 어디까지 열고 타실 건지는 좀 선택을 해서 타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기울기에 대한 적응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타던 기울기에 대한 적응을 좀 해주시는 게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베이직 카빙을 이용한 up-down press인데, 어, 턴이 시작되는 시점, 그러니까 엣지가 걸려서 내 몸에 압이 오는 시점부터 다운 프레스를 통해서 그 압을 몸으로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toe side 진입할게요. 피신 상태에서 엣지를 받고 다운 빼시고 엣지 체인지 다시 다운 빼시고 엣지 체인지 다시 다운 빼시고 다운 빼시고 다운. 그 어느 정도 up down이 좀 완사해서 타실 수 있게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사 공략을 하시게 되는데, 본인이 프레스를 넣는 것들을 maximum press까지 넣어서 덱를 좀 감속을 시킬 수 있는 좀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J턴이라고 해서 내가 턴을 끝까지 중심을 눌러서 마무리까지 할 수 있게끔 하는 포지션에 대한 연습이고요. 어, J턴도 뭐 크게 어렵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중심에서 앵글과 시선만 유지를 해서 끝까지 유지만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toe turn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뉴트럴 상태에서 가는 방향까지 기울기만 이용해서 다운 프레스 끝까지 일어나 주시는 연습입니다. 이번에는 어, heel turn, 네, backside turn인데, backside turn 같은 경우에는 toe turn에 비해서 어, 상체가 좀 닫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시선을 toe turn 들어가는 것보다 조금 더 써, 써 주셔서 네, 가시는 방향까지 어, 다운 프레스를 확실히 주시는 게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hillside 같은 경우에는 다운 프레스를 주는 방법이 다양해요. 그러니까 뭐 제가 하는 방식이 백 퍼센트 맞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좀 상체를 눌러서 다운을 많이 주는 편인데, 일반적으로 전향 놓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체 무릎 프레스, 무릎 관절을 이용해서 다운을 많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느낌을 좀 의자에 앉듯이, 의자에 앉듯이 앉아서 좀 다운을 주는 편입니다. 뭐 물론 제가 하는 게 뭐 백 퍼센트 다 맞는 겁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좀 그 부분은 뭐 여러 가지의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본인한테 가장 잘 맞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뉴트럴 포지션, 그리고 basic carving, 그리고 up down, 그리고 J턴까지 전향각 입문자를 위한 첫 번째 꿀팁을 어, 마쳤고요. 자, 나머지 더욱더 어, 그 전향각을 위한 어, 확실한 꿀팁에 대해서 이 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영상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어, 좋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편에서 만나겠습니다. 피스.